자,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함수 fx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할 때 상수 a 값과 f2의 값을 각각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fx를 한번 구해보죠. x-2로 나눠주시면 fx가 구해지겠습니다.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지금 방금 뭘로 나눴냐면은 x-2로 나눴단 말이야. 근데 얘가 0이 되면 어떡하려고 그래. 그치? 0이 되면 나눌 수가 없잖아. 그래서 x가 2가 아닌 경우는 나눌 수 있다라는 거고요. X가 2인 경우에는 따로 구해 주셔야 되겠다는 거죠. 그리고 그것을 구하여라 라는 거잖아요. 자, 근데 함수 fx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랍니다. 그렇다는 얘기는 x2에서도 연속이 돼야 될 거 아니야. 그치? 그렇다는 것은 x2에서의 극한값과 그 다음 함수값이 같아야 되겠다라는 거고요. 자, 그러려면 극한값 구해보죠. x에다 2 넣습니다. 분모 0 되네요. 그럼 분자도 0이 돼야 되겠죠. 자, x에다 2 넣어주시면은 4 플러스 8 플러스 a고요. 요게 0 돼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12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A 마이너스 12고요. 자, 그럼 여기서 분자에서 인수분해 돼서 x 플러스 6, x 마이너스 2 되겠고요. 약분 되겠죠. 자, x에다 2 넣어주시면은 극한값이 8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그럼 함수값도 8이 돼줘야 되겠죠. 그래서 f2는 8 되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